어, 오늘은 어, 이태리를 대표하는 제품인 어, 마비스 치약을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이태리에서는 이제 marvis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마비스 치약으로 이렇게 통하거든요. 어, 그러면 이제 한 제품 한 제품 먼저 소개하기 전에 어, 마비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일단 대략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이 생뚱맞게 이제 마비스 치약의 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. 어, 생뚱맞게 이제 이 제품을 왜 가져왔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, 어, 일단 마비스 치약은 어, 원래 marvis란 치약 이 회사가 그 피렌체 피에솔레라는 데서 이렇게 탄생한 회사거든요. 어, 천구백 년도 초반, 그러니까 한 천구백팔 년쯤에 이 마비스 회사가 이제 어, 설립이 됐는데, 에, 루도비코 마르텔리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. 그때 이 사람이 어, 어떤 사람이냐면은 어, 면도기, 그러니까 그 이발소의 면도기 제품, 면도하는 남성 면도용 제품을 납품하는 그런 작은 회사로 이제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러다가 이 회사가 이제 점점 점점 점 규모가 커지면서 어, 한 천구백사십 년도 후반에 어, 이 브랜드를 내놨거든요. 프로라조라고 해서 이 브랜드를 내놓고 면도기에 대한, 그러니까 면도 남성 이발소에서 쓰는 남성 면도 제품에 대한 어, 뭐라 해야 됩니까? 다양한 상품군을 어, 면도 후 바르는 크림이라든지 면도 전 어, 쓰는 어, 비누라든지 어, 거품 비누라든지 하여튼 다양한 이 프로라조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브랜드를, 어, 다양한 제품군을 어, 어, 뭐라 해야 됩니까? 출시를 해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. 그러면서 점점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어, 지금 현재는 한 열네 개 정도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브랜드가 어, 마비스 이 설립한 이 회사의 가장 성공을 이끈 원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 이태리 사람들은 어, 이 제품을 더 이제 어, 잘 알고 있고 더 유명하다고 생각하고, 어, 마비스 같은 경우에도 알고는 있지만은 실제 이 제품의 인지도만큼은 어, 못합니다. 어, 한국에도 지금 마비스가 들어와 있는데 어, 이 제품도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마비스 아마 수입하는 데서 어, 이 제품도 정상, 어, 정식적으로 이제 수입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이 제품이 이제 출시되면서 아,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마비스라는 회사, 이 회사가 이제 이 제품으로 성공을 거두게 되고 열네 개의 브랜드를 가진 어, 말하자면 코스메틱, 그러니까 이제 화장용품 회사로서는 아주 이제 어, 유명한 회사가 되고, 또 이, 이 회사가 어, 이태리에서 어, 어쩌면 어, 뭐, 뭐라 해야 됩니까, 남성 면도용 제품으로는 아마 가장 오래된 회사가 이 회사가 어, 이 회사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 가장 오래된 회사가. 그러면 어, marvis 제품을 하나하나 이제 어, 제품마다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이 우리가 아는 이제 가장 흔히 보이는 마비스의 클래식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어, 실제 이제 marvis 하면 이 제품이 떠오르고, 실제 이제 이태리의 일반 슈퍼에 가면은 어, 이 제품이 다 있고 나머지 제품은 없는 곳이 많습니다. 실제 이 제품만 있고 나머지 뭐 이런 제품들은 어, 이태리를 대표하는 이제 슈퍼 중에서 코프라든지 그 다음에 에세룽가 뭐 이런 데 가면 이 제품만 있고 어, 이 제품들은 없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마비스를 대표하는 어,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런 제품들은 어, 주로 이제 관광지에서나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어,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제품 보면 Classic Strong Mint라 돼 있죠. 그러니까 실제 이제 밀, 민트가 굉장히 강한, 어, 특징이 강한 민트 향의 그런 제품입니다. 이 클래식 제품은. 어, 그리고 어, 이 제품은 어, 뭐랄까 생강, 생강 추출물이 들어, 들어있는 어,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색깔이 이제 주황색이죠. 그리고 이 빨간색 제품은 보면 이제 시나몬이라 해서 이제 계피가 들어있는, 어, 계피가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, 어, 이 제품은 어, 아마렐리 리코리체라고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리쿠르치아라고 해서 이제 감초가 들어있는 어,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어, 이 제품은 어, 민트 제품하고 비슷한데 그 aquatic mint라고 되어 있는데, 이제 바다의 그런 뭐라 해야 됩니까? 어, 뭐 시원한 바다 향이 나는, 그러니까 이 제품도 민트 제품인데 이제 강한 민트는 아닌데 어떤 시원한 민트 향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하늘색 제품이 어, 바다 색깔과 비슷하죠. 어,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어, 이 제품도 이제 민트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, 그거는 시중에 지금 잘 볼 수 없습니다. 한때 출시됐다가 어, 지금은 어, 나오질 않고 있는지 지금은 거의 지금 시중에서 볼 수 없거든요. 은색으로 된 그 케이스가 있습니다. 은색 제품이 있는데, 어, 그 제품은 미백으로 나온 제품인데 일반 이 제품들보다 가격이 조금 비쌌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, 그 제품이 어, 지금 어, 보이지가 않습니다. 출시가 안 된, 지금 그 제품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중에서 은색 제품은 어, 지금 현재로서는 어, 구할 수가 없습니다.
자, marvis 제품을 한번 개봉해 봤거든요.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, 어, 보시면 이 케이스가 한국의 녹식당이라 합니까? 프랑스 그 핸드크림으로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, 어, 그런 브랜드 제품이 있는데, 어, 그 제품이 이런 알루미늄 튜브에 이렇게 들어있지 않습니까? 굉장히 고급스러운, 어, 이 제품이 이제 마비스가 인기가 있고 조금 고급, 한국에서는 뭐, 뭐, 뭐 명품 치약이라고 하는데, 어, 실제로 이태리에서는 이보다 비싼 치약도 있습니다. 어, 이것, 어, 마비스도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, 어, 더 비싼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명품처럼 된 거는 아마 제가 봐서는 이 알루미늄 케이스와 케이스가 이제, 어, 이 조금 고급스럽고 멋져서 아마 좀 명품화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태리를 대표하는 이제 한국에서 그, 그 이태리 친구들은 이게 한국에서 명품 치약이라고 하니까 좀 의아해하는 친구들도 많, 많거든요. 어, 근데 한국에서는, 어, 이게 이제 명품 치약으로 이제 명품 치약의 대명사로 통하는 이태리 치약인데, 어, 오늘은, 어, 관광객들이 오시면 이 제품을 꼭 사고 해서 이제 제가, 어, 마비스에 대한 간단한 스토리를 한번 소개를 드리면서 마비스 제품군들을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